2022년 5월 공개될 보루토 코믹스 70화의 스포일러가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본편이 공개되지 않은 시점에서 정확한 내용이 아닐 수 있으니 유의 바라며 스포일러 확인해봅시다. 첫 번째, 에이다의 거절. 지난화 마지막 장면에서 시카마루는 에이다에게 나뭇잎 마을 편으로 오지 않겠냐며 동맹 제안을 했었죠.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에이다는 이 제안을 거절한다고 합니다. 그녀가 나뭇잎 마을에 원한이 없는 건 분명하지만 코드를 배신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 듯한데요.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두 번째, 나루토와 사스케. 전투가 벌어지는 현장에 나루토가 들어가려 하지만 출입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전편에서 시카마루의 요청대로 연구실의 출입 비밀번호가 바뀌었기 때문인데요. 그 후 사스케와 보루토도 오게 되지만 시카마루는 에이다의 능력으로부터 나루토와 사스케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문을 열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모두 파악한 에이다는 자신이 가진 천리안에 대해 언급하였고, 그리하여 천리안의 존재를 시카마루가 알게 됩니다. 세 번째, 리미터가 해제된 코드. 코드는 능력을 사용하여 아마도를 자신의 아지트에 데려간 후 자신의 몸에 부착된 제어장치를 해제할 것을 협박합니다. 결국 아마도가 특정 코드명을 입으로 말하자 코드에게서 연기가 나더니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죠. 그리고는 강해졌음을 체감하며 자신감이 넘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스포일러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드디어 메인 빌런으로 등극한 코드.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조만간 공개될 70화 풀버전 리뷰에서 자세히 확인해봅시다. 시청 감사합니다.